오늘 여호수아 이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이십일 장에 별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땅 분배의 안식장입니다. 땅 분배의 안식. 자, 땅 분배는 이제 다 어제로 끝났잖아요. 그죠? 어제까지 십삼 장부터 무려 십구 장까지 쭉 이어진 열두 지파의 그 땅 분배는 어제 이십 장에서 도피성을 지정해서 이제 그 여섯 개의 도피성을 요단 동편에 세 개, 요단 서편에 세 개. 그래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잘못을 저지르면 그리로 올 수 있도록 그들을 받아주는 도피성 지정까지 끝났어요. 다 됐어요. 그리고 어, 이제는 끝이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그 안식을 누리는, 땅 분배의 안식을 누리는 이 마지막 마무리는 뭐냐? 바로 레위 사람들에게 성읍을, 그들의 기업을 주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입니다. 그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뭐라고 말하냐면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자, 이제 모든 지파들은 다 땅을 얻었어요. 성읍을 얻었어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레위 지파가 나섭니다. 그리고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 흩어 살아라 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눈에 보이는 하나의 땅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업이 되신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멋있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기업이다. 그런데 이 말처럼 공허한 말이 또 없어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기업이면 그럼 어떻게 먹고 살아요? 그럼 하나님이 짠 나타나서 오늘 아침이다 먹어라, 오늘 점심이다, 저녁이다, 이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다, 이 말은요, 어떻게 해석되어야 될까요? 너희는 손발 묶고 가만히 앉아있으면 하늘에서 먹을 게 뚝뚝 떨어진다? 아니거든요. 그럼 그게 뭐냐? 하나님께서 먹이신다라는 말은 뭐냐? 너희는 너희가 먹고 살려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일하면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채우시는 시스템이 뭐예요? 그럼 매일매일 까마귀가 날라와야 됩니까? 매일매일 뭐 갑자기 만나가, 만나간 레위에게만 뚝뚝뚝뚝 떨어집니까? 아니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열두 지파가 각자의 십일조를 내서 레위를 먹이는 거죠. 그 시스템, 바로 열두 지파가 십일조로 한 지파를 책임지는 그 시스템이 십일조라고 하는 그 시스템을 통해서 하나님은 너희는 나의 일에 전념해. 그러면 내가 너희의 먹을 것을 책임진다 라고 하는 거죠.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신명기 삼십삼 장 한번 가볼까요? 유언을 하는데 신명기 삼십삼 장에서 유언을 하면서 뭐 축복을 하잖아요. 지파별로. 그때 레위에게 이런 축복을 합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십 절입니다. 제일 먼저 르우벤과 유다에 대해서 축복을 해요. 르우벤은 육신의 장자고 유다는 실질적인 장자니까. 그런데 세 번째로 레위에게 축복을 하는데 레위에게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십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레위는 어떤 일을 하느냐? 너희는 앞으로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너희가 무슨 뭐 목축을 잘하고 너희가 농사를 잘 짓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잘 연구해서 가르쳐야 된다. 하나님 말씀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이것을 너희가 가르치는 일에 열심히 해야 되고, 또 하나 뭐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온전한 번제를 드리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말씀의 본뜻을 파악하는 게 얼마나 어려, 어려워요. 그거를 열심히 준비해서 열심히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여 연구하고 공부하고 그것을 가르치고 제사를 집전하는 일들을 너희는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레위에게는 기업을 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뭐 말은 바꿔 말하면 너희가 나의 일에 충성을 다하면 먹을 것에 대한 걱정은 내가 오히려 너에게는 하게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자, 돌아와 봅니다. 이십일 장으로 돌아옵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그런데, 그런데 이게 그렇다 하더라도요. 그렇다 하더라도, 자, 그러면 열두 지파가 모아서 한 지파를 먹여 살린다. 그것도 또 공허해요. 그것도 이상이에요. 왜냐하면, 아, 그러면 당장 살 집은 어떻게 해요? 당장 그 레위인에게도 기르는 양이 있고 기르는 염소가 있고 가축이 있는데 그럼 그 가축들은 어디서 먹여요? 어, 그거 하늘나라에 다 상급이 있으니까 그냥 뭐 잘 데 없겠냐? <laughs> 그냥 오늘은 이거 저것은 내일은 저거 떠들으면 살아. 이게 아니라 그 레위인들에게도 살 집을 주고 그들의 양떼나 소떼를 기를 수 있는 목초지를 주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럼 그것을 줘야 되는데 어떻게 주느냐? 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랬어요. 한번 밑줄 그어볼까요? 자기의 성읍에서. 자기의 성읍에서 주었다.
그런데 그 앞에 보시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기부터 한번 쳐볼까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주었어요. 좋죠. 아, 당연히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줘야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움찔하는 건 자기의 기업에 줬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순서가 먼저 열두 지파에게 땅을 다 분배해주고 나서, 자, 이제 다 받았지? 좋지? 와, 좋아요. 저희 땅 좋아요. 그런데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거기서 자, 이제 제비 뽑아서 레위 사람들 줄 성읍 빨리 뽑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 말로 줬다 뺏는 거 아니에요, 이게. 그렇잖아요. 아니, 아예 그러면 그럴 거면 순서를 바꿔서 레위한테 먼저 주고 레위 거 먼저 다 뽑아줄게. 그런 다음에 너희 거 이제 뽑을 거야 하면 좀 마음이 상처가 덜할 텐데, 먼저 다 좋은 땅 뭐 다 받아서 지금 분양받아서 아파트 분양받아 기뻐 죽겠는데 그 중에서 자 이제 이제 레위 지파 거 뽑습니다. 그러는 아, 그게 여러분 상처가 되지 않으세요? 상처가 돼야 정상인데 <laughs> 왜 그렇게 하시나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시나? 거긴 이유가 있어요. 거긴 무슨 이유가 있나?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서서 일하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종을 어떻게 우리가 마음을 다해 그들을 섬기고 세울 것인가 하는 것을 지금 하나님은 교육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내가 하나님이니까 내 거 먼저 챙길게 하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에게 다 주세요. 넘치게 주세요. 그리고는 자, 너희가 나에게 어떻게 영광을 돌리나 볼 거야. 이렇게, 이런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야, 내 영광은 내가 좀 아끼자, 내가 좀 챙기자, 그리고 줄게 하는 분이 아니세요. 마음껏 주시고 남김없이 주세요. 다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복 가운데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영광을 돌리기를 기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챙기는 것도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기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독일 같은 나라에서는요, 성직자에게 주는 사례를 십일조를요 나라에서 뗍니다. 그러니까 나라에서 월급이 나올 때 원천 징수를 해버려요. 그래서 십일조를 나라에서 떼가서 성직자들을 먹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야, 그러면 성직자들이 되게 좋겠다 그럽니다. 그렇잖아요. 안정적인 사례, 뭐 누가 사례를 주네 안 주네 이게 없잖아요. 나라에서 떼서 주니까. 그런데 여러분, 과연 독일에서 그러한 성직자들이 사랑받고 존경받고 살까요? 그렇지 않단 말이죠. 왜요? 이건 내가 자발적으로 기쁘게 드린 십일조가 아니잖아요. 나라에서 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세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조는 냈지만 기분 나쁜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교회 오겠어요? 교회 와서 열심히 예배 드리겠어요? 종교개혁의 나라, 루터의 나라, 말은 그렇지만 독일도 기독교가 땅이 떨어졌어요. 나라에서 그 십일조를 걷어가면서부터 사람들의 마음이 교회를 떠나버렸어요. 여러분, 이게 왜 그렇습니까?
돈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 마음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내가 비록 힘들고 어렵고 눈물 나는 빵을 먹으며 살고 있지만 그러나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만은 내가 빼먹지 않겠다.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 이거 드리려고 내가 열심히 일했지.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라고 하면서 기쁘게 드리는 그 헌금이 얼마나 귀해요. 그런데 그거를 나라에서 원천징수를 해버리니까 그 마음이 사라져버리니까 돈은 제대로 모일지 모르나 마음이 모이지 않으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이 떨어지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드릴 것, 하나님께 받으실 것, 하나님이 필요하신, 하나님이 때로는 만들어가신 하나님 나라에 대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다 주십니다. 그리고 주신 그것을 우리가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바치느냐 하는 것을 지켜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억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를 내가 해야 되니까 이를 악물고 부들부들 떨면서 헌금하시면 안 되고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 다 하나님 것인데 이 중에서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드리오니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래야 영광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잖아요. 고린도 후서로 갑니다. 고린도 후서 칠 장, 아, 고린도 후서 구 장, 고린도 후서 구 장에 가면 정말 우리가 늘 기억하고 있는 말씀이 있지만 그러나 매번 흔들리는 말씀이 있죠. 고린도 후서 구 장 칠 절입니다. 왜 하나님은 줬다 뺐는가? 왜 하나님은 빼고 주지 않고 주신 다음에 거기서 내게 하시는가? 고린도 후서 구 장 칠 절, 신약성경 이백구십오 쪽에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많아요. 그런데 십의 일 조는 하나님의 법이지만 어떤 사람들은요, 십의 이 조를 해요. 십의 삼 조를 해요. 그럼에도 마음의 기쁨이 찾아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십의 일 조를 못해요. 그런데도 그 마음에 정말 그 적게 하지만 그러나 더욱더 하나님께 더 드리고 싶어서 더 열심히 기도하며 삶을 견뎌내고 살아내는 분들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얼마를 내느냐가 아니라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즐겨내는 마음을 하나님 사랑하신다. 그럼 즐겨내고 나면 힘들어 죽겠는데 어려워 죽겠는데 내고 나면 그럼 나는 굶으란 얘기인가? 그 다음에 팔 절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하나님이 능히, 자, 여러분 노란색을 드셔야겠죠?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고 나서 굶게 하는 분이 아니다. 즐겨낸 다음에 어떻게 하시나? 하나님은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자, 이는 나오면 왜냐하면이라고 그랬죠? 왜냐? 왜 하나님 넘치게 하시는가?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이 감당이 되세요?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하나님 뜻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한테 야, 너희 많이 벌었으니까 다 내놔 하시는 분이 아니라 억지로 빼앗아 가시거나 억지로 우리를 굶기는 분이 아니다. 우리가 번 것 중에서, 모은 것 중에서, 주신 것 중에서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구별하여 드릴 때 하나님은 내 삶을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풍성한 삶으로 채워가신다. 내가 하나님께 드린 것 때문에 못하, 못하는 게 있고 모자란 게 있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은 능히 모든 것을 채우시는 분이다. 그랬어요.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들이 무엇을 받았나? 어떻게 받았나? 오늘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 절입니다. 그핫 가족을 위하여. 자, 그핫 가족 밑줄 그어보시고요. 그핫 가족. 그 다음에 육 절에 게르손 자손들 나오죠. 게르손 자손들. 그리고 칠 절에 므라리 자손들 밑줄을 일단 그어보세요. 이 그핫, 게르손, 므라리. 그핫은 고핫이라고도 하는데 이들이 누구죠? 고핫, 게르손, 므라리가 누굽니까? 바로 레위의 세 아들입니다. 레위의 세 아들. 그런데 레위의 세 아들의 순서가 좀 바뀌었습니다. 원래 큰아들이 누구예요? 게르손이에요. 게르손이 큰아들이고 고핫이 둘째고 셋째가 므라리예요. 그런데 오늘 땅을 배분할 때는 왜 고핫을 먼저 줄까요? 왜 고핫이 순서가 바뀌었죠? 왜냐하면 대제사장 아론이 그핫 자손이에요. 대제사장 아론부터 챙겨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적인 세계에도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핫 자손을 먼저 챙기시는데 그 중에서도 누구를? 그핫 자손 중에서도 아론의 자손을 먼저 챙깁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시면 그핫 자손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부터 아론의 자손들 먼저 챙기죠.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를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러니까 제사장 아론, 예배를 집전하는 아론에게 어디를 주셨다고요? 시므온, 베냐민, 유다, 시므온, 베냐민. 근데 이게 어디예요? 이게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 하나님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예배를 받으시기 위하여 아론 자손, 대제사장 아론 자손에게 예루살렘 지역인 유다 지파의 땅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제비 뽑아 이루어졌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위치에 두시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오 절에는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 그러니까 아론의 자손이 아닌 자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에브라임 지파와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열 성읍. 자, 사 절에 열세 성읍, 오 절에 열 성읍, 그리고 게르손 자손은 육 절에 열세 성읍, 칠 절에 므라리 자손들은 열두 성읍, 다 합치면 몇 개예요? 열셋, 열, 열셋, 열둘. 모두 사십팔 개의 성읍을 받게 됩니다.
사십팔 개. 그러면 열두 지파니까 사십팔 개면 한 지파에 네 개씩이죠. 한 지파에 네 개씩 모두 마흔여덟 개의 지파를 받게, 그 성읍을 받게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러면 그 성읍들을 어떻게 주었나? 야, 너희 거 중에서 너희가 원하는 대로 줄래? 라고 하신 게 아니에요. 그랬으면 어떤 걸 줬을까요? 아마도 이왕이면 안 좋은데, 이왕이면 그냥 이름 없는데, 아니면 덜 필요한 데를 주지 않았겠어요. 사람 마음이 그렇잖아요. 제일 좋은 거 내놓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시나? 제비 뽑게 하십니다. 제비를 뽑아라. 팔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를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자, 제비를 뽑았다. 여러분, 제비 뽑으려면 여기 필요한 게 뭐죠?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 그 믿음이 뭐죠? 아무리 좋은 땅에 걸려도 믿음으로 기쁘게 드리겠습니다라는 믿음이 없으면 제비를 못 뽑아요. 안 그럼 그 믿음이 없으면 인간의 눈으로 골라야 돼요. 그런데 이들은 믿음으로 제비를 뽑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성읍도 나오면 드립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결과물이 뭐냐? 구 절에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십 절 레위 자손 중 그핫 자손들에게 속한 아론 자손의 첫째로 제비를 뽑았으므로, 십일 절 어디냐? 어디를 뽑았냐? 레위 이 아론의 자손이 어디를 뽑았냐면 십일 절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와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랬어요. 헤브론 표시해 보세요. 헤브론이 어디예요? 유다 자손이 얻은 헤브론이 어디예요? 바로 갈렙이 사십오 년을 기다린 땅이에요. 갈렙이 사십오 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정탐꾼들과 함께 들어갔던 바로 그 헤브론. 그 헤브론에서 에스골 골짜기에 포도송을 들고 와서 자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풍족합니다 라고 했는데 열 명이 거기는 우리보다 너무 크고 거인이 있고 우리는 메뚜기 같고 안 됩니다 라고 할 때 갈렙과 여호수아가 옷을 찢으면서 아니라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그 땅은 우리 거라고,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외쳤던 바로 그 갈렙이 주장했던 그 땅. 그래서 사십오 년이 지난 지금 팔십오 세가 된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했던 그 땅이 헤브론 아니에요. 그 산지를 치고 올라가서 유다 자손이 정말 그 아낙 자손을 다 이기고 차지한, 차지했던 그 가장 의미 있는 땅. 유다 자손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산지. 그런데 우리는 거기까지만 알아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고 헤로, 헤, 그 헤브론 땅을 갈렙이 얻었다까지 알지만 성경 말씀은 뭘, 뭘 얘기하시나, 그렇게 얻은 헤브론을 레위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얻은 헤브론이지만 제비를 뽑아 그 땅이 레위 자손, 그핫 자손, 그 중에서도 아론의 제사장 후손들에게 주라 하시는 그 한마디에 깨끗하게 유다, 유다 자손들은 헤브론을 주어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유다는 가장 의미 있는 장소, 가장 그들에게 중요한 땅, 가장 피 흘려 얻은 그 땅을 레위에게 줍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갈렙의 인성이 나옵니다. 갈렙의 인성은 정말 아무리 봐도 너무나 믿음으로 세워진 훌륭한 리더가 아닐 수 없는데, 그렇잖아요. 지금 여호수아와 갈렙 단 두 사람만 광야의 사람 아닙니까? 일 세대 아닙니까? 그러면 이 정도 되면요, 권리를 주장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헤브론은 그냥 얻었어요? 목숨 걸고 싸워서 얻었잖아요. 그러면 헤브론만큼은 안 됩니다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그게 아니라 제비 뽑아서 가장 우리에게 의미 있는 그 땅도 하나님 앞에 드릴 줄 아는 그 믿음 말이에요. 그랬더니 십이 절 그 성읍의 밭과 그 촌락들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자, 하나님 약속은 이루어졌죠. 그 성읍의 밭과 촌락들을 갈렙에게 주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헤브론의 그 중심지는 다 레위 지파에게 드려서 뭐가 됐어요? 헤브론이? 우리 어제 배웠죠? 헤브론이 뭐가 됐어요? 도피성이 됐잖아요. 도피성. 여섯 개의 도피성 중에 하나가 되어서 그 도피성들을 하나님이 세우셔서 교제하다라고 했던 바로 그 헤브론. 서쪽에 남쪽에서 누구든지 죄를 지으면, 부지 중에 죄를 지으면 그리로 피할 수 있는 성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 사십팔 개의 성읍 가운데 여섯 개를 떼서, 레위가 받은 사십팔 개 가운데 여섯 개를 떼서 도피성을 삼으십니다. 그래서 그 도피성은 전부 누구에게 속했냐? 바로 레위 사람들에게 속했어요. 제비를 뽑았더니 그 도피성 여섯 개가 다 뽑혔어요. 그래서 레위인들이 도피성을 관리해라. 레위인들이 그곳에 있어서 말씀을 가르치고 예배를 집전하는 그 일을 하면서 도피성을 하나님 앞에 그 법령을 잘 지켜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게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구별한 장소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구별하셨다. 도피성을. 그 증거로 레위인들을 그곳에 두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도피성은 먹고 마시고 살고 우리의 일상이 중요한 곳이 아니라 그곳은 하나님 앞에 율법을 연구하고 그 율법을 깨닫고 가르치고 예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도피성으로 피해온 사람들이 거기 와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 피해, 피하고 하나님께 은혜 받아 구원받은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예배하는 일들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의 죄가 있는데 그 죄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우리는 마땅한 죄의 대가를 치르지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지금 그 은혜로 다시 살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삶의 중심은 무엇인가? 바로 생업과 본업의 조화죠. 생업과 본업의 조화. 우리의 생업은, 우리의 생업은 각 지파의 삶이에요. 유다의 지파의 삶, 시므온의 삶, 단의 삶, 아셀의 삶. 우리의 삶은 일상이에요. 그러나 그 중에서 우리가 거하는 곳은 어디예요? 또 그곳은 도피성이에요. 그것은 레위인의 성읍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이 두 가지, 생업과 본업. 우리의 생업인 우리의 직업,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고 직장 생활을 하는 거, 가정 생활을 하는 거, 그러면서 우리의 본업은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예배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 본업이, 생업과 본업이 함께 이루어질 때 그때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레위인들의 성읍을 따로 한 곳에 모아두지 않으셨어요. 전부 그 사십팔 개 성읍이 열두 지파에 다 쏙쏙쏙쏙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지파, 어느 지파도 레위인들의 성읍이 다 가까이 있도록 만드신 거예요. 어떤 지파도 자기네끼리 사는 게 아니라 그 지파 안에 레위가 들어와 있어요. 네 개의 성읍씩이 들어있고 그 중에 하나는 도피성이다. 그 말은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다가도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와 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늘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늘 깨닫고 늘 알고 세상으로 갔다가도 다시 돌아오고 우리가 욕심대로 내 욕망대로 살다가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고 이렇게 언제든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생업과 본업의 조화, 열심히 살아가지만 최선을 다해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 열심과 최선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언제든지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과 기쁜 신앙이 될 때, 그런 마음의 자세가 될 때 하나님은 더욱더 우리에게 큰 은혜와 복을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 열두 지파의 땅 분배가 드디어 마지막으로 안식을 누리는 이 시간, 그 안식은 바로 그 열두 지파의 땅에 레위 사람들의 성읍을 심으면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다고 하는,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이 온전케 되는 바로 그 자리였다고 하는 것을 우리 기억하고, 다시 한번 우리도 오늘 하나님, 그냥 내 꿈대로 되고 내 욕심대로 되고 내 뜻대로 다 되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하시는 내 삶의 참된 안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분명히 한 차원 다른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의 귀한 삶으로 변화시켜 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열두 지파의 땅을 분배하신 뒤에 하나님은 그들이 기쁜 마음으로 즐겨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열심히 분배받은 그 땅 가운데서 제비 뽑아 레위인들의 성읍을 구별하여 드리게 하십니다. 주님, 즐겨 드리는 하나님을 영광 돌리기 위하여 기쁘게 내 것을 내어 드리는 그 귀한 손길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드리는 그 귀한 손길 가운데 모든 것을 넉넉하게 해낼 수 있는 풍성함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넉넉하게 채우시는 주의 손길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했기 때문에 더 피곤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렸기 때문에 더 궁핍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더 활력이 넘치고 더 힘이 넘치고 내가 못 해낼 일이 없다고 하는 기쁨과 넉넉한 자신감으로 내게 주어지는 삶을 온전히 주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업과 우리의 본업이 일치가 되어 열심히 일하지만 그 열심히 일하는 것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와 더욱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나누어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동참하는 기쁨을 주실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러한 복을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알게 하셔서 내가 내 배를 채우고 내 입을 채우며 살아가는 것이 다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내 땅에 내 삶 가운데 심어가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임을 그들이 알아갈 수 있도록 우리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